안녕하세요. 성지가 좋다입니다. 이 성경 속 역사에서부터 고고학적 의미가 깊은 유적지까지 이 수천 년의 역사를 만날 수 있는 곳 바로 성지인데요. 오늘도 그 성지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성지맨 성지 전문가 이강근 박사님 오늘도 함께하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박사님. 오늘은 어떤 역사를 소개해 주실 건가요?
이 성경, 특히 이 사사기의 기드온이 이 미디안과 전투를 하기 위해서 삼백 용사를 추려내는 곳이 하롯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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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롯샘.
이 하롯샘을 가고요. 그 다음에 이 하롯샘과 같은 강가에 텔 이스르엘에 예, 그 아합의 궁이 원래 이 사마리아인데 이 이스르엘 평야가 얼마나 비옥한지 이곳까지 그의 궁을 지어놓은 텔 이스르엘을 가게 되는데, 아마 네, 좀처럼 이렇게 역사, 성경 역사의 중요함에도 불구하고 한국교회 성지 순례를 잘 가지 않는 곳인데, 먼저 이, 이 갈릴리 남쪽, 이 하부 갈릴리에 아주 중요한 평야가 있는데, 요 골짜기가 이스르엘.
네. 텔 이스르엘. 네. 네. 어. 네, 저희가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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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잘해야 돼요.
이스르엘.
이스라엘은 나라 이름이고, 이스르엘은 이 이스르엘 골짜기예요.
이스라엘 말고, 네, 이스르엘.
골짜기.
네.
이 골짜기가에 양 옆으로 두 개의 강이 흐르는데, 이제 하수, 그러니까 이 지역의 물을 빼내는 이 역할을 하면서도 중요한 강인데, 우선 이 이스르엘 골짜기에서 서쪽 지중해로는 기손강, 우리 갈멜산에서 예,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을 쳐 죽였던 기손강이 있다면, 이 동쪽으로 흘러서 이 요단 계곡으로, 요단강으로 흘러가는 삼십이 킬로미터에 해당하는 강을 하롯강이라 그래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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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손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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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롯강.
이 하롯강의 시작 부분이 바로 텔 이스르엘.
네. 텔 이스르엘.
이게 아합의 궁이 있었던 곳이잖아요. 이 강을 따라 쭉 가다 보면 중간에 길보아산 기슭에 또 하나의 엄청난 물이 솟아나는 샘이 있는데, 그것이 하롯샘.
아, 네. 하롯샘. 네.
이게요, 성경에 보면 사사기서 칠 장은 이 기드온이 미드, 미디안을 치기 위해서 삼백 용사를 이 이 추려내기 위해서 이런 게 있죠.
네. 네. 음. 네. 네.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과 이게 지금 사사기 칠 장 일 절을 읽는 거예요.
음. 네.
어, 여룹바알이라고 하는 기드온과 그를 따르는 모든 백성이 일찍이 일어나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아, 하롯샘 곁에 진을 쳤고.
이 하롯샘이 지금도 있어요.
음. 아, 그래요. 사실은 그 삼백용사 관련해서는 저희가 영화 삼백을 통해서도 또 잘 알고 있잖아요.
아, 그럼요.
거기를 저희가 오늘 살펴보는 건가요?
자, 그곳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그곳으로 가보겠습니다. 화면으로 함께 보시죠.
이 이스라엘 계곡에 가장 물이 나는 샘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음.
일단 뭐 이스라엘 전체가 풍요로운 물이 풍요한 그 골짜기인데 거대한 골짜기죠.
네. 골짜기라고 하셨죠? 네. 네.
평야라고도 하고 그 안에 들어가면 이게 뭐냐면 이 하롯샘을 중심으로 굉장히 큰 공원이 형성이 돼 있고 아마 일 년 중 몇 개월 겨울철을 제외하고는 연중 이, 이 하롯샘을 모아놓은 이 수영장, 야외 수영장이잖아요.
오, 캠핑을 하는 건가요? 네. 아. 네. 어. 네.
이것을 통해서 정말 캠핑하기 좋은 장소가 바로 하롯샘. 아마 이번 기회를 통해서 아시게 될 거예요.
어. 그러니까 겨울을 제외하고 이곳 사람들도 많이 이제 놀러 오고 그 나들이를 나오는 그런 곳이네요.
그렇죠. 예, 이 지역이 또 이제 마이너스 지역이라 웬만한 추위에도 이곳에는 온화합니다.
캠핑도 하고. 네. 아, 항상 온화한 지역이에요?
여름은 뭐 두어, 더, 더 말할 나위 없고요.
네. 네.
보시게 되면 이 주말이면 되면 아이들을 데리고 이곳에 와서 방금 보셨던 것처럼 텐트를 치고 정말 아이들이 최고의 장소 중에 하나가 하롯샘.
네. 어, 그야말로 진짜 자연 야외 수영장이네요.
예, 이게 그냥 끌어온 것도 아니고 이제 곧 우리가 방문하게 되겠는데 일 년 내내 엄청난 물이 솟아나는 그 하롯샘의 물을 그대로 여기를 통과하게 하면서 큰 수영장을 만, 만들고 그리고는 또 이제 요단강으로 이 이스라엘 평야를 적시면서 흘러가게 되죠.
네. 네. 자연적으로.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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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제가 이 수원을 따라서 지금 올라가고 있는데 바로 이곳입니다.
아, 아, 여기에서 바로 저쪽으로 물이 흐르네요. 음.
예.
유명한 하롯샘입니다.
음.
예, 길보아산 기슭에서 나온 이 물은 수천 년을 두고 이미
그렇죠. 길보아산.
음.
성경의 여호수아 때에 이곳에서
그렇죠.
음.
이 삼백 용사를 추려내는 그 현장입니다.
아, 야.
예. 바로 이곳에서 이, 이 전투는 우리의 힘에 있지 않고 비록 삼백 명일지라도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능히 이기리라고 하는 이 보세요.
네. 음. 네.
지금도 물이 이렇게 콸콸콸콸 솟아나는데 이곳에서 기드온이 이 삼백 용사를 이 물을 끓지 않고 물을 마셨던 사람들을 정예의 부대를 빼었던 곳이고요.
오. <gasps> 솟아나는 모습이 보이네요. 그러네요. 네. 네.
그 다음에 다음 장소로 한 십 분 정도를 가게 되면은 굉장히 중요한 장소가 나오는데 이게 하롯 스트림이라고도 하지만은 텔 이스라엘.
어, 네. 여기는 어디죠? 네. 아, 텔 이스라엘 아까 설명해 주셨던?
예, 예, 여기 제가 성경을 한번 보면요.
네. 네. 성경에 어떤 근원이 있는지.
이 사실 텔 이스라엘은 이 이 열왕기 상하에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특히 열왕기상 이십일 장에 보면 이 이십일 장 일 절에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이스라엘 사람 나봇에게 이스라엘의 포도원이 있어.
네. 어, 어. 어.
바로 나봇의 포도원이 있었던 곳이 바로 텔 이스라엘이고요.
바로 텔 이스라엘.
보게 되면은 이, 이 아합의 궁 곁에, 곁에 나봇의 포도원이 있다 그럽니다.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사실 이 텔 이스라엘은 우리가 한번 다시 지도를 보면요.
네. 네.
잡아주시면 이 지금 이스라엘 평야를 계속해서 우리가 지금 이 보고 있는데 이 남쪽 사마리아가 사실은 북이스라엘의 수도였어요.
네. 네.
우리가 이제 이 북이스라엘도 많이 소개를 했는데 이 사마리아에서 북쪽으로 삼사십 킬로미터 지점에 이스라엘 평야가 잘 내려다 보이는 곳에 요곳에 이제 아합이 또 하나의 자기 궁을 지었는데 이 이스라엘이 이 열왕기 상하에 계속 등장합니다.
네. 음. 네. 아, 그렇군요.
예를 들어서 이 나봇의 포도원을 빼앗은 것에 대한 심판으로 예후가 이제 그 예언대로, 예언대로 이 아합의 아들 여로, 여, 여호람, 여호람을 죽여서 나봇의 포도원에 던졌다든지, 그리고 이 아합의 부인 이세벨이 예후에 의해서 죽고 이 내던짐을 당한, 또 아합의 많은 그 칠십 인의 왕자들이 죽임을 당했다든지, 사실 이 텔 이스라엘은 우리에게 잘 알려져 있진 않지만 오늘 이제 우리가 이 시채널을 통해서 소개를 받으면 바로 북이스라엘의 가장 이 역사적인 그 사건의 현장인 것을 보시게 되면 아마 오늘 이 화면이 굉장히 귀할 겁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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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네. 어. 네. 음. 음. 어. 네. 네. 이 열왕기 상에 나오는 그런 말씀 속 현장이기도 하고요.
네.
그리고 예전에 박사님께서 텔 하면 언덕이라는 뜻이 있다고 설명해 주셨던 것 같은데 그러면 이스라엘 언덕이라고 저희가 생각하면 되겠네요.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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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이스, 이스라엘 평야가 쫙 내려다 보이는 그 언덕 위에 또 이제 여러 시대를 거쳐서 굉장히 많은 시대의 도시가 섰었는데 이렇게 높아진 고고학적 용어입니다.
네. 네. 어. 아, 고고학적 용어.
그래서 계속 파 내려가면 역사적으로 이제 예, 유적지들을 볼 수 있는 곳인데 그곳을 아마 처음이 아닌가 생각이 됩니다.
네. 유물들이, 네. 네. 네, 알겠습니다. 그곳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텔 이스라엘은 이 지금 므깃도에서 이 벳시안이라고 하는 곳으로 향하는 고대 길가인데 이곳 언덕, 한 언덕 위에 보시죠.
네. 음. 네.
텔 이스라엘, 그다음에 이 하롯강이라고 하는 곳인데 이 하롯강이 이곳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래서 삼십이 킬로미터를, 삼십이 킬로미터를 지나서 요단강으로 가는 그 과정 과정마다 아마 다음에 제가 기회 되면 이스라엘을 한번 소개할 때 얼마나 비옥하고 다양한 것이 많은지를 보고, 지금 이 텔에 오르게 되면 아직도 발굴은 미미하게 일부분만 되어 있고요.
아, 그 강이 시작되는 지점. 네. 네. 어. 네. 아. 네.
그러나 이제 서베이를 통해서 이제 많은 시대적 그런 이제 유적지들을 증명을 해놓은 곳인데, 바로 이곳이 제가 이 놀란 게 뭐냐면 텔 이스라엘의 규모가 굉장합니다.
음. 네. 네. 어.
보통 하나의 언덕인 것 같지만 이 끝에서 그것이 일 킬로미터가 넘어요.
네. 아.
그러니까 굉장히 큰 북이스라엘의 이 아합의 궁이 있었던 이제 수, 이 수도라기보다 도시였다고 하는 것을 제가 말씀드리고 싶고,
음. 네, 네. 아합이 또 그곳에 궁을 짓겠다고 마음을 먹은 것도 그 규모가 있기 때문에.
그럼요. 또 이 비옥한 이 평야를 통해서 굉장히 부유했었고 곳곳에 우물.
네. 음, 네. 이거는 뭔가요? 네. 아, 이게 우물의 모습이군요.
그러니까 이제 곳곳에 이제 이 물을 저장해 놨다가 수시로 쓸 수 있는 이제 그러한 시설들이 제가 이 답사를 하면서도 적어도 세 개를 봤어요.
사용할 수 있도록. 어, 우물을.
그러니까 예, 그러니까 제가 이 제가 지나는 길에서만도 봤으니까 굉장히 다양한 시설들이 있었고, 어, 지금 일부는 이렇게 이렇게 발굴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네. 네. 음. 네. 현재 진행 중이고요.
이렇게 이제 발굴이 이루어지면 이제 불, 이제 조금 이제 시간이 지나면 이제 어느 시대 때에 뭐가 나왔다든지 토기가 나왔다든지 뭐 해서 이제 발, 계속해서 이제 아마 주목을 받을 거고.
네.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규모가 큰 만큼 발굴이 되는 과정들도 참 굉장히 지켜볼 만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대부분의 것은 이제 땅 속에 묻혀 있지만 요게 십자군 시대 때에 아마 그 통치자의 이 그, 이 그 집이 있었던 것을 보고, 지금 제가 올라가는 것은 또 후에 오스만 시대 때 건데 아마 가장 그 정, 제가 이제 자세히 보면 참 잘 지어진 건물 유적의 일부가 지금 이렇게 이제 우뚝 솟아 있어서 텔 이스라엘을 아마 찾을 수 있는 그런 이정표 역할을 이렇게 해주고요.
기대를 하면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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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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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치 형태의 문도 보이고요.
이곳에서 보이는 저 평야를 보세요.
아.
사실 이스라엘 하면 메마른 사막을 연상하지만 이 텔 이스라엘을 통해서 본 이스라엘 평야는 그야말로 곡창지대입니다.
네. 음. 네. 어, 비옥한 땅.
예.
네.
그리고 이제 아슬아슬하게 건물이 이제 수백 년 된 게 남아 있는데 제가 이것을 지나면서 어, 이거 무너지면 어떡하지 할 정도로 정말 오래됐지만 이제 일부가 이렇게 남아 있어서 이, 이, 이 아합의 궁이 있었던 이 텔 이스라엘이 이후에도 예, 헬라 시대 때도 로마 시대 때도 비잔틴 시대 때, 그다음에 이제 십자군, 그리고 이제 아랍 시대 때 오스만 때
네. 어, 그러게요. <laughs> 네. 무너질까 봐. <laughs> 네. 음. 네. 네.
아합왕의
이르기까지 아마 이게
음.
이스라엘.
지정학적으로 또 그만큼 이, 이 평야가 전략적으로 중요했겠죠.
네. 네.
어, 여기 또 있다.
자, 그다음에 또 하나의 이제 우물을 보시게 되는데, 야, 이게 보면 그냥 판 게 아니고 굉장히 견고하게 이게 이 쌓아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제가 어디를
음, 네. 우물을. 그러네요. 네.
고고학자 하나를 만났는데
가냐면요.
네.
이 텔 이스르엘, 이 아합의 궁에 이 십자군 시대 때 교회터가 있답니다.
아, 십자군 시대 때의 교회터.
한번 가보는 거예요.
제가 하나님의 은혜예요.
네.
이 지역을 촬영하면서 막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이곳을 발굴했다가는 고고학자가 <laughs> 아니 누군데 여기를 이렇게 카메라를 가지고 와서 촬영을 하느냐.
어. 혹시 저분이 그분이신가요?
예.
어.
그러니까 이분이 이곳을 취재해 온 것이 너무 반가워서 내가 정말 중요한 거를 보여줄게 하면서 이 십자군 시대 때의 교회를, 아마 이분이 아니었다면 이곳이 비잔틴과 십자군 시대 때 거대한 예배처가 있었다는 것을 몰랐을 거예요.
따라오라고. 네. 네. 어, 그러게요.
예.
에휴, 박사님 표정에서 설렘이 느껴집니다.
예.
<laughs>
아마 이게 왜냐면 이게 그 텔 입구에서 반대쪽까지 갈 리가 없었을 터인데 이분이 자 보시죠.
네, 네.
이렇게 S 반원형의 그 십자군 시대 때의 제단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움푹 파인 것은 파 보니까 이것이 이제 텔 이스라엘의 성벽이었다는 거예요.
어. 네.
그러니까 후대에 그 성벽 위에 이렇게 이제 십자군 시대 때의 교회를 졌었고 바로 이 돌이 이분이 하면서 야 이게 팔구백 년 전에 교회를 지었던 오리지널, 바로 요것은 교회를 들어가고 나가는 문이었는데 요것은 이제 문에 문짝을 달았던 곳이야 라든지, 야, 이 고고학자를 통해서 오늘 이 C채널 성지가 좋다에 이 아합왕 때의 그런 유적지와 함께 요거 다 이제 교회의 입구이죠.
아. 네. 교회. 어. 네. 아. 네. 네. 어.
참 이곳에 이렇게 아름다운 교회가 있었고 예배를 했었다고 하는 것을 아마 제가 굉장히 설레이면서 본 지역들을 이렇게 이제 소개를 하고요.
네. 네. 그렇죠. 네. 이런, 예.
요것은 후에 이제 아랍인들이 이 교회터 일부를 자기 집을 만들었다고 하는.
아, 집으로 또 사용했던 흔적이, 네.
그러니까 이제 시대가 되면서 이제 비잔틴 시대 때 터 위에 또 십자군 섰고 또 이제 그걸 모르는 아랍 시대 때에는 이 교회 건물을 이용해서 자신들의 집을 이제 짓기도 했었고요.
그렇죠. 음. 네. 이런 걸 보면 진짜 고고학적 발굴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그 중요성을 새삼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역사를 드러내주잖아요.
예.
또 우리가 찾는 이 교회의 역사, 또 이 성경의 역사들을 이렇게 한 두 마디만 우리에게 이렇게 해줘도 좋고, 참 요거는 뭐냐면 이게요, 이 텔 이스라엘이 우리는 이제 역사적 성경을 찾아서 갔지만은 현지인들에게는 이게 피크닉이에요.
네. 음. 그렇죠. 네. 여기 지금 뭐 맛있는 걸 굽고 계시는데요. 네. 네.
소풍.
아, 소풍을 할 수 있는 장소.
예, 인근 사람이래요.
네.
인근 사람들이 와서 그냥 저녁 때 집에서 먹느니 걸어 올라가서 고먹자.
네. 어. 오.
그 다음에 또 빼어놓을 수 없는 것이 올리브 기름.
이거는 네. 아, 올리브유.
또 이 풍요로운 곳에서 이제 채취한 꿀.
네. 네.
근데 제가 이제 이때 좀 해가지고 있잖아요.
네.
이 꿀 아주 여행 중에도 피곤할 때 먹으면 최고고요.
<laughs>
그 다음에 올리브 기름은 최고입니다. 히레 콜베 골란
어. 어, 이거는 뭐 빵을
그 다음에 이게 이제
하르 헤르몬
만들고 계신가요?
이스라엘의 소수민족 중에 드루즈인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하야마마스.
드루주인.
드루즈인이라는 소수민족이 있는데, 어, 이게 골란고원이라든지 갈멜산에 있는 그분도 여기까지 와서 전통적인 드루즈 샌드위치를 만들어주는데 요거 잘 봐두세요.
네. 네. 어. 저 올리브유에 무슨 크림 같은 걸 바르네요.
예, 일단 이제 이 빵에다가 올리브 기름을 듬뿍 바르고 요게 우슬초가루.
네. 아, 우슬초가루.
예, 그리고 이제 치즈, 그다음에 이제 이 소스, 이 매콤한 소스를 이제 발라주는데 제가 이때 이제 해가 지면서 막 출출할 때, 어, 이걸 그냥 갈 수 없잖아요.
지난번에 한번 맛봤는데, 네. <laughs> 네. 아, 치즈. 아. <laughs> 네. 어, 목사님 시장하신가 봐요. 예.
예, 요게 드루즈인의 샌드위치.
<laughs> 음. 어, 이게 이름이 따로 있나요?
그냥 이제 샌드위치라고 하는데 빵에 빵이 있죠?
아, 네. 음.
올리브 기름 넣죠?
이게 저녁이에요.
하고,
우슬초가루 넣죠?
여기 보면 빵에다가 라반이라고 하는 치즈, 치즈, 그다음에 우슬초가루,
치즈 넣죠? 아, 예, 라바나라고 하는 치즈. 예.
음, 그렇죠.
그다음에 이 올리브 기름을 넣으면 이거야말로 최고의, 전 이게 오늘 저녁이에요.
무엇보다도 저게 건강식입니다.
어, 그러네요.
<laughs> 이날 이걸로 제 저녁 때였습니다.
여기다 매콤한 양념까지 들어가서, 예. 아, 여기다가 올리브까지.
거기다가 올리브 열매를 또 이제 이렇게 반찬으로, 예, 저도 지금 침이 도는데 이 성지의 답사와 여행과 순례는 저런 맛인 것 같아요.
네. <laughs> 그렇죠.
우리가 정해진 식당에도 가지만 저기 현지인들의 그 풍습과 음식 문화를 볼 수 있는 거.
맞아요. 네. 음. 그렇죠.
자, 이 이스라엘 골짜기의 오늘 두 장소, 아합의 현장이었던 텔 이스라엘과 하롯샘, 아마 이 C채널 성지가 좋다를 통해서 꼭 기억해 두시고 이곳에 가서 성경 한번 역사적인 관련 읽으시고 정말 순례다운 순례가 되기를 바랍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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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러니까요. 저희가 또 성지가 좋다 아니면 평소에 볼 수 없었던 그런 장소였던 것 같아요, 오늘도.
네.
게다가 소수 민족들이 먹는 그 빵을 저희가 언제 또 경험해 보겠어요.
드루즈인 샌드위치.
드루즈인 샌드위치까지 참 어떤 맛인지 저희도 언젠가는 맛을 볼 수 있겠죠.
<laughs> 아, 꼭 한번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성지가 좋다는 여러분과 함께 만들어가는 프로그램입니다. 아래 퀴즈가 나가고 있으니까요. 정답을 아시는 분들은 홈페이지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성지에서 직접 가져온 선물을 여러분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